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맛보다 상이라는 글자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맛보다 상이라는 글자는 여러분들이 음식을 하시다가 간을 보신 적이 있으시죠? 네, 한 번쯤 있으실 거예요. 바로 그렇게 음식의 간을 보시거나 아니면 어떠한 음식의 맛을 조금씩 보는 그러한 경험을 연상을 하시면 아주 쉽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글자입니다. 자, 그러면 맛보다 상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맛보다 상이라는 글자를 공부하고 있는데요. 자, 이 맛보다 상이라는 글자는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맛보다 상이라는 글자를 만들어내나 살펴보면 이 글자의 모양을 가만히 보세요. 가만히 보시면 이 글자는 윗부분과 아랫부분으로 위아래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즉, 위에 있는 글자와 아래에 있는 글자가 위아래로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글자의 윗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윗부분은 바로 높이다 상 또는 숭상하다 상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는 높이다의 의미로 결합이 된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재밌는 것은 이 글자의 의미를 한번 보세요. 제가 높이다 상이라고 했으니까 그 의미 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돌아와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도 한번 보세요. 오늘 배우는 글자는 맛보다 상이니까 그 음은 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음인 이 상이라는 음은 바로 이 글자의 윗부분에 있는 높이다 상이라는 글자에서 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배우는 글자의 속성을 형성 글자라고 하는 겁니다. 한자에는 이러한 형성 글자가 약 80%가 형성 글자입니다. 한자에 구성하는 글자 중에서. 그런데 재밌게도 이렇게 형성 글자는 그 글자 안에 발음 기호를 숨겨놓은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자를 공부하실 때 이러한 발음 기호들을 잘 찾아내시면 아주 쉽게 공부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다시 돌아와서 이 높이다 상이라는 글자가 이 글자의 윗부분이라 말씀드렸고, 그러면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어떤 글자냐? 이 글자의 아랫부분은 바로 맛지라고 하는 글자입니다. 맛지 또는 맛보다 지라고 하는 그런 글자인데, 자, 이 글자 또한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졌어요. 어떤 글자들이 결합했나 살펴보면 이 글자는 이 아랫부분이 바로 달다, 달감이라는 글자입니다. 달감 또는 맛보다 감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이게 본래 맛보다의 뜻을 가진 그런 글자입니다. 이게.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것은 뭐냐? 바로 숟가락을 나타내는 비수비라는 글자예요. 비수비. 그래서 이 두 개의 글자가 결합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즉 이것은 숟가락이나 어떠한 도구를 통해서 음식의 맛을 보는 것을 직접적으로 나타낸 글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오늘 배우는 맛보다 상이라는 글자는 뭐냐? 바로 높이다와 맛보다 지라는 글자가 결합해서 만들어낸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높이다 상과 맛보다 지라는 글자가 결합을 해서 다시 맛보다 상이라는 글자가 된 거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높이다와 맛보다 결합해서 다시 맛보다.
좀 어느 정도 알듯 하시죠? 예, 바로 이걸 그럼 설명을 계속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맛을 볼 때, 음식의 맛을 볼 때 어떻게 보죠? 그렇죠. 손가락으로 찍어서 이 맛을 보기도 하고, 그리고 숟가락이나 스푼을 통해서 이렇게 잠깐 잠깐 떠서 맛을 보기도 하죠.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음식의 맛을 볼 때 그 음식의 한 부분을 딱 떠서 그 뜬 음식을 들어 올려서 입에 넣는, 이렇게 들어 올리는 그 동작까지 포함한 글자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높이다 상이라는 게 바로 그렇게 그 음식을 들어 올린 거예요. 입까지. 그것을 나타내는 글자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여러분들이 음식의 맛을 보실 때마다 이 맛보다 상이라는 글자를 연상하셔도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 글자는 언제 사용되냐? 우리가 상미라고 할 때, 상미라는 게 바로 맛보다는 소리입니다. 예, 상미라고 할 때 쓰이는 그런 글자고, 그리고 우리가 사자성어 중에서 와신상담이라는 사자성어를 잘 알고 계시죠? 거기서의 상자가 바로 오늘 배우는 맛보다 상이라는 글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맛보다 상이라는 글자를 살펴보았고, 이번 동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그리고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